세계 첫 오천 척 건조 신화 K조선. 천구백칠십 년대 초 정주영 현대그룹 회장은 거북선이 그려진 오백 원짜리 지폐와 울산 미포만의 황량한 모래사장 사진을 들고 초대형 유조선을 짓겠다는 불가능에 도전한 용기가 대한민국 경제를 바꿔놓았다. 천구백칠십사 년 마침내 첫 유조선이 울산 조선소에서 바다로 나아갔다. 그리고 반세기 후 그 한 척의 배는 오천 척의 함대가 되어 세계 바다를 누비고 있다. 기술, 신뢰, 혁신으로 쌓아올린 세계 최초의 금자탑이다. 기념비적 오천 번째 선박은 필리핀 초계함 디에고 실랑. 지금까지 에이치디현대가 납품한 선박은 예순여덟 개국 칠백여 선주사에 달한다. 길이 이백오십 미터짜리 선박 오천 척을 한 줄로 세워놓으면 에베레스트 산의 백사십일 배 높이에 이르는 어마어마한 규모다. 정주영 회장이 그리스에서 이십육만 톤급 유조선을 수주한 천구백칠십일 년 그는 조선소도 없던 시절에 조선소부터 배까지 동시에 만들었다. 그 후 한국 조선업은 걸음을 멈춘 적이 없다. 천구백팔십 년 국산 전투함 울산함을 내놓으며 K방산의 서막을 열었고 천구백팔십삼 년 선박건조 세계 일 위에 올라섰다. 컨테이너선, 엘엔지 운반선, 친환경 선박으로 시장이 바뀔 때마다 한국은 시장을 따라간 게 아니라 시장 요구를 앞서 만들어냈다. 이제는 에이아이와 자율운항 선박으로 미래 해양산업의 표준을 다시 쓰고 있다. 천구백칠십사 년 첫 배가 바다로 나아가던 날 박정희 대통령이 남긴 휘호 조선 입국. 이는 단순한 격려 문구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현실이 되었다. 최근 마스가 프로젝트 등을 통해 조선 산업은 한미동맹의 전략적 상징으로 부상하고 있다. 오십 년 전 지폐 속 거북선은 이제 금빛 함대가 되어 세계를 누빈다. 앞으로의 오십 년 K조선은 여전히 우리 경제의 선두에서 바다를 헤쳐나갈 것이다. 세계가 주저할 때 먼저 항해했던 그 정신으로 불가능을 현실로 바꾸어온 빛나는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다.